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부터 어찌저찌 하여 수화를 배워보기로 했거든요. 수화를 이제 처음 보고 따라 해볼 건데 여러분들도 같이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우리 다 같이 사는 사이잖아요. 한번 사-, 배워볼까요? 오늘은 한글지화를 배워볼 거예요. 이 책을 가지고 배워볼 건데 책으로 공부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 책이 진짜 좋은 게 그림체가 너무 아름다워. 약간 순정 만화 재질? 야단 맞다. 괜찮다. 뭐 이런 것들? 이런 거 배워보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첫 번째로 한글지화를 배워볼 거예요. 한글지화. 일단은 수화는 눈을 마주치면서 시작이 된대요. 눈이 안 마주치면 안 된대. 근데 저는 이제 책을 보면서 배우니까 눈을 안 마주칠 수도 있어요. 한번 배워볼까요? 일단 기역을 배워볼 거예요. 기역, 이게 기역이에요. 기역, 저 왼손잡이거든요. 알아서 보세요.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, 비읍, 시옷. 그리고 이응, 지읒, 치읒, 하나만 더. 지읒에서 하나만 더 내서 지읒, 치읒, 그리고 기역이 요거 있잖아요. 근데 키역은, 키읔은, 키역이 된다. <laughs> 키읔은 요거. 요거를 샥 이렇게, 이렇게 뭔가 발레리나처럼 기역에서 샥 이렇게 하면은 키읔입니다. 티읕, 이게 티읕이래요. 뭔가 이렇게 뭐라가 악어 같네. 그리고 피읍, 히읗 여기까지 했습니다. 여기까지. <laughs> 하, 힘들어. 자음이었고요. 그 다음에 모음도 배워볼게요. 모음은 아야 어여부터 시작하잖아요. 지화도 아야 어여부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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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, 여, 어, 여, 뭔지 알겠죠? 삿대질, 하나 삿대질, 두 개 삿대질, 쌍삿대질, 여, 오, 요, 오요, 쉬워요 이건. 우유, 오요, 우유. 쉽죠? 그리고 으, 으 이렇게 이빨 닦는다고 딱 생각했을 때 으, 이, 에. 그 다음에 얘기 좀 했을 때 얘처럼 예. 이게 에고 그냥 애기 할 때 애, 얘기 할 때 요거. 그리고 에. 하, 힘들다. 손가락이 진짜 쥐가 날 것 같아요. 에, 이에, 에, 이에, 외, 위, 의. 제가 발음이 진짜 구리거든요. 이 외가 외삼촌 할 때 외, 그리고 위가 위장할 때 위, 그리고 이게 위사할 때 위입니다. 어, 너무 힘들다. 아무튼 이런 거고요. 여러분들 우리 수화를 열심히 배워봐서 우리도 이제 다 같이 얘기해봐요. 뭐 어디다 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전 배우는 거라서 한번 배워, 열심히 배워보세요. 안녕. 아, 여러분 제가 안녕하세요를 배워왔거든요. 그 쇼츠를 보고서 배워왔는데 그 안녕하세요가 잘 존재하시냐 이런 뜻이잖아요. 잘 계시냐? 이런 뜻이래요. 이거 많이 보셨죠? 잘 계시냐? 요거. 그래서 빠르게 짧게 하면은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친구들끼리는 이렇게, 아니면 한 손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대요. 친구들끼리는 편하면. 근데 뭐 어, 모르는 농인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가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꼴만 맞겠죠? 그러니까 버르장머리 없이 하지 않고 잘 계시냐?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면 됩니다.